고소한 이건
자, 가로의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이고 세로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타일이 있대요.
줄만 알았어. 같이 살아갈 줄 알았어.
가로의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고 세로의 길이가 십이인 직사각형의 타일이 있어요.
까맣게 타들어가는 마음을 잊고 서로 만들 아니들 그렇게 무뎌질 줄 몰랐어.
자, 이걸로 빈틈없이 붙여서 가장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대.
홀린 듯 취하는 듯 미쳐 돌아가는 세상 칼짓대로 흩어지는 청춘은 다 같은 건지 아무리 똑똑 두드려도 답 없는 장벽에 서 있는데 답 없는 장벽에 서 있는데 조그맣고 동그란
자, 이걸로 어떤 정사각형의, 그죠? 정사각형을 만든대요. 그러니까 가로의 세로의 길이가 같아야 돼. 한마디로 십육과 십이의 가장 작은 정사각형이니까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는 거죠.
저 하늘의 달보다도 고소한 이건 약과지 그래 이건
그죠? 최소 공배수. 그럼 십이와 십육의 최소 공배수는 사십팔이에요.
동그란
한마디로 한 변의 길이가 사십팔인, 그죠?
달콤한
정사각형을 만들 건데, 자, 이때 타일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사십팔을 십육으로 나누면, 그죠?
고소한 이건
세 개가 들어가고 사십팔을 십이로 나누면 네 개가 들어가요. 자, 이건 이제 빈틈없이 붙이는 거예요. 둘레만 붙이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타일의 개수는 삼 곱하기 사는 해서 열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. 그죠? 우리 삼십구 번은 둘레만, 그죠? 나무를 심는 거고, 사십이 번은 빈틈없이 붙이는 거니까 삼, 사, 십이, 열두 개가 들어가는 거겠죠.